자, 반갑습니다. 제가 라운딩을 돌면서 제일 불편했던 상황이 항상 일 번이 퍼터, 숏게임 하는 게 제일 불편했을 거예요. 자, 오늘은 어디로 왔냐? 용인의 그 숏게임 힐즈라고 쳐보면 그냥 바로 나와요. 이렇게 숏게임 하는 거를 살짝 담아보려고 해요. 너무 안 돼서 항상 좋은 컨디션에서 공을 칠 수 없잖아요. 그러니까 잔디가 항상 올라와 있거나 막 항상 공이 떠 있는 데서. 근데 그거를 조금 찾아다니면서 될지 안 될지 모르겠어요. 지금부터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. 대부분 미스나면 요 정도가 제일 많이 미스나는 거리인 것 같아요. 요 정도. 저는 대부분 요 거리가 제일 많이 있는 것 같아요. 요 정도의 거리. 여러 상황 속에서 한번, 어, 집중해서 한번 쳐보겠습니다. 이 정도만 되면 좋지. 오십 퍼센트 정도 성공한대요. 오십 퍼센트. 요 정도. 그리고 여기 보면은 여기 저도 못 들어가죠. 여기는 이 그린 상태를 관리해 준다고, 어, 이렇게 바리케이트를 다 쳐놨어요. 벙커도 이따가 연습을 할 건데 저 뒤에 벙커 연습하는 데가 또 있어요. 네. 원래 연습할 때 더 잘 돼야 되는 거 아니야?
이렇게 치니까 그린 주변에 다 와서 한두 타씩 두세 타씩 까먹는 거래. 제 거 영상 보면 아시겠지만 퍼터 더럽게 못하잖아요. 퍼터. 생각보다 또 연습할 때는 그냥 또 어떻게 보면 또 아주 나쁘진 않아요. 나쁘진 않은데 실전이 약한가? 연습을 하긴 해야 되는데 그렇게 연습이 안 하게 돼. 아. 요즘에 퍼터를 너무 못해서 퍼터도 한번 해볼게요. 퍼터. 실제로 이 정도 거리는 다 들어가야 되는데 이거 봐. 야, 씨. 이것도 오십 퍼센트네. 이것도 오십 퍼센트. 또 뭐를 뭐 연습을 해볼 거냐면 십, 이십, 삼십, 삼십 미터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넘어가 버리네. 잘, 잘 떨어진 줄 알았는데. 카메라 담으면 안 되나 이거? 너무 못 치는데?
좆대꾸.
아, 좆대꾸.
좆대꾸.
너무 못 치는데? 온 하나 있다, 씨. 온 하나 있다, 씨. 온 하나 있어. 또 공 잊어버리는 거 아니야?
빡! 제가 얼마 전에 필드를 갔는데, 자, 이 정도로 박혀 있었던 걸 어떻게 쳤냐면 완전히 이렇게 닫아서 어? 여기를 그냥 도끼 찍듯이 이렇게 찍어서 나온 적이 있어요. 그때 너무 잘 나온 거네. 그지? 어쨌든 그립을 조금 세게 잡으니까 연습하시러 오는 분들은 뭐 나름 많은 도움을 받고 가실 수 있는 숏게임 연습장입니다. 숏게임 연습장. 퍼팅 전용 홀. 여기도 나름 스피드를 맞춥니다. 주말에 한 이 점 칠 정도까지로 맞춘다고 하는데 여기는 뭐 언제든지 오셔서 편안하게 연습할 수 있는 데지 않을까. 몇 번 해봤는데 전 잘 안 돼요. 이게 뭐 하루아침에 된다라는 보장도 없지만 연습하니까 더 못하네. 하지 말아야 되나? 이렇게 에어건도 있고, 네. 들어가서 이렇게 쉴 수 있는 공간도 있는데 그냥 들어오니까 퇴근하신다네. 커피도 한 잔씩 드시면서 약간 휴식하고 그냥 뭐 옷 같은 거 혹시 못 가져오셨으면 여기서 또 할 수 있고, 좀 어떤 휴식 공간이 있는지, 아, 충분히 쉬었다가 또 움직이실 수 있게끔 어, 나름 되게 잘 해놓은 것 같아요. 제일 궁금한 게 있을 수 있어요. 여기 보면 여기 보이세요? 보이세요? 주중 종일권, 주중 세 시간, 주중 두 시간 이렇게 짧게 짧게 어프로치도 해보고 퍼터도 해보고 뭐 벙커도 해보고 이렇게 해봤는데, 연습을 좋아하시고 숏게임 하는 것도 공 치는 거 되게 좋아하시는 분들은 정말 많이 도움이 될 것 같기는 해요. 이렇게 하면 되게 효과를 많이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그 집중력이 연습할 때는 잘 안 나오나 봐요. 그래서 잘 못 치나 봐요. 연습을 잘 안 해서. 연습 저랑 안 맞는 것 같습니다. 농담이고요. 그리고 숏게임을 정말 잘해야 또 스코어를 줄이는데 정말 어, 크게 도움이 되고 내가 시간을 할애하는 만큼 효과를 볼 수 있다에 한 표를 던집니다. 뭐 그랬습니다. 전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. 레기.